안녕하세요. 인천 포스코고등학교 학생인성부 봉사활동 담당교사 김민균입니다. 지금부터 2025년 봉사활동 사전교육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봉사활동의 정의부터 이야기해보자면 개인 및 단체의 자발적 참여와 대가 없이 도움이 필요한 이웃과 사회에 시간과 재능을 제공하여 사회 문제를 해결 및 사회 공익에 기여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여러분들의 공익 목적을 위한 자발적인 참여가 필요한 활동들입니다. 자, 그럼 교내에서 혹은 개인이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의 여러 가지 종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사활동은 개인 봉사활동과 학교 봉사활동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개인 봉사활동은 1365, VMS, 두볼 같은 실적 연계 사이트를 통한 활동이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계획서를 제출해서 하는 활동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개인 봉사활동은 생활기록부에 반영이 되나 상급 학교 진학 시, 즉 대입 시 실적이 미반영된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학교 봉사활동은 학교 교육과정으로 편성하는 봉사활동, 또는 학교 자율로 편성하는 봉사활동, 또는 학생 주도 프로젝트 봉사활동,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하는 봉사활동은 생활기록부에는 반영되나 진학 시, 대입 시 실적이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획을 잘 하셔야겠죠. 봉사활동 인정 가능 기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원봉사활동의 기본 반영에 부합한 기관들을 저희가 봉사활동 인정 가능 기관들로 이야기하는데요. 봉사활동의 기본 반영은 무보수성, 자발성, 공익성, 비영리성, 비정파성, 비공과성 요 성격에 맞는 기관들이어야 합니다. 공공부분에서는 행정기관, 공공기관, 공공시설이 있고 민간기관에서는 공익목적으로 활동하는 비영리기관 및 단체 혹은 민간이 운영하고 있는 공익목적의 시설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기관이나 종교적, 정치적 목적이 있는 단체 또는 공익 목적에 위배되는 기관이나 단체들은 인정 불가 기관입니다. 여러분들이 앞에서 알아보셨던 실적 연계 사이트를 통한 인정 가능 기관들을 여러분들이 알아보실 수 있는데요. 자, 봉사활동 인정 가능 기관이라 할지라도 내용, 영역, 안전 등에서 학생 봉사활동 취지에 벗어나면은 인정이 불가될 수도 있으니 꼭 한번 봉사활동 하실 때 자세하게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교외에서 개인 봉사활동을 하는 두 가지 경우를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는 실적 연계 사이트에서 봉사활동을 검색 후 신청한 후 여러분들이 봉사활동을 하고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재를 하는 방법 한 가지입니다. 자, 이때는 여러분들이 연계 사이트를 통해서 검색하고 봉사활동을 실행하시면 되는데, 자, 봉사활동을 다 실행하고 나서는 교육정보 시스템, 즉 나이스로 확인서를 반드시 전송을 해주셔야지 여러분들의 담임 선생님께서 그걸 나이스에 승인을 한 후 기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봉사활동 활동 후 나이스로 전송을 하는 거를, 봉사활동 확인서 전송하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봉사활동 실적 연계 사이트를 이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주어진 양식에 따라서 계획서를 제출하고 담임 선생님 또는 담당교사 선생님께 상담을 받은 후 계획 승인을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교장 선생님의 승인을 받지 못한 봉사활동은 나중에 확인서를 제출하더라도 저희가 인정할 수 없으니 반드시 선생님과 상담 후 계획서를 제출하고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봉사활동을 실시한 후에는 봉사활동 확인서를 제출하고 그 봉사활동 확인서를 학교에서 평가 후 학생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학교 밖에서 봉사활동을 계획하는 경우에는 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로 여러분들이 활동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중학교 때 많이 여러분들 해보셨을 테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교내 봉사활동을 보실 건데요. 교내 봉사활동은 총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학교 교육과정, 즉 창의적 체험학습으로 형성되어 있는 봉사활동인데, 우리 학교에서는 봉사활동 사전교육, 그다음에 1학기와 2학기에 있는 교과교실 클린데이, 이렇게 해서 총 3시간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학교 자율로 편성하는 봉사활동인데, 여러분들 학기 초에 신청받았던 청암 담송그린봉사단, 교통봉사단, 사무국, 아라 등 여러 다양한 부서에서 학교 운영계획하에 선발 또는 모집해서 하는 활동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1학기 학기 초에 신청을 받았을 테고, 이걸 또다시 2학기 학기 초에도 신청을 받을 테니 1학기 때 아쉽게 신청하지 못한 친구들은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신청을 해서 봉사활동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학생주도 프로젝트 봉사활동입니다. 자, 이것은 교내에서 학생이 계획하여 학교에 신청하며 계획, 활동, 평가 등을 심의받아 봉사활동을 하는 활동을 이야기합니다. 좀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학교에서 하는 개인 봉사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학생주도 프로젝트 봉사활동은 교내에서 학생이 자신의 흥미, 특기와 연계한 봉사활동 계획을 스스로 수립하여 장기간 동안 실시하는 프로젝트 봉사활동을 이야기합니다. 이 프로젝트 봉사활동은 개인형과 모둠형이 있지만은 고등학교에서는 모둠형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기간 또한 장기간 실시하는 봉사활동이므로 학기 단위 이상의 권장, 즉 한 학기 혹은 1년 단위로 활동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흥미와 특기와 관련된 내용으로 여러분들 스스로가 계획해서 뜻에 맞는 친구들과 함께 소모임을 조직하고 그 소모임 안에서 봉사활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계획서 작성 후에 학교의 승인을 받고 실행 및 보고서 제출하는 것은 개인별 봉사활동을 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획서 및 보고서 양식은 학교 홈페이지에 규정 및 서식에 탑재해 둘 테니 혹시 필요한 친구들은 학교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봉사활동 시간 인정 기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1일 8시간 이내 인정을 원칙으로 합니다. 평일 인정 가능 시간은 7교시까지 수업을 하는 경우에는 1시간을 인정, 6교시까지 수업을 하는 경우에는 2시간을 인정하게 됩니다. 총 8시간 중에서 7교시까지 수업을 했다면은 남는 시간은 1시간이니까 1시간만 인정이 가능하겠죠. 토요일, 일요일, 재량 휴업일 같은 휴업일은 8시간 모두 다 인정이 가능합니다. 단 헌혈은 1회당 4시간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헌혈은 1년에 3회, 3회까지 인정이 가능하니까 헌혈하는 친구들은 이거를 참고해 주세요. 봉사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동하는 시간은 원칙적으로 시간을 인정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단, 예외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특별 재난구역이나 아니면 급하게 뭐 지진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급하게 일손이 필요한 경우 곳들, 그런 곳으로 이동하는 시간들은 특별히 봉사 시간으로 인정을 하기도 하니까 이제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육부에서 보통 고등학교 친구들에게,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권고하는 1년간 봉사활동 권장 시간은 20시간입니다. 20시간이니까 여러분들이 봉사활동을 계획할 때 그런 점들을 참고하셔서 계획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여러 가지 봉사활동에 관한 양식들은 홈페이지에 있는 서식 게시판에 올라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 문의사항들은 2층에 학생인성부의 김민균 선생님께 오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2025 봉사활동 사전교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